뭐, 요. 아무튼 오늘은 최근 너무 세트 영상 올린 것 같아서 세트를 할 거예요. 왜요? 시작과 함께 미드의 억장이 무너집니다.
미쳐.
그리고 제 피도 무너졌습니다. 그렇게 집에 갔다 오고 미드 억장이 또 무너지고 라이즈는 풀을 빼고 저는 솔킬을 땄어요.
죽었네. 뱅.
적팀에서 승전보가 또 올렸습니다. 어... 근데 솔직히 앞부분은 처맞기만 하니까 볼 게 없어요. 그러니 돌풍이 나온 시점부터 보죠. 아 맞다! 개쩌는 갱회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야, 탑. 간다. 나 전면, 나 전면 가야 돼. 야, 싹. 씨, 나, 씨. 이제 기어 들어와.
어때요? 앞으로 릴리아 쓰면 이렇게 대체하세요.
와, 정말 개쩐다.
이제 돌풍이 나왔으니 라이즈랑 마음껏 싸우셔도 됩니다.
너 이 새끼 일로 와봐.
근데 제가 도망을 가네요.
나한테 깝쳐? 야, 죽을래?
그래서 라이즈가 도망갔다고 말했더니 친구가 이유를 알려줬습니다.
왜 미친 헬창 새끼가 돌풍 들고 오는데 안 먹겠냐? 그냥 회오리 한번 쓰니까 피업이 뭐 저렇게 돼?
이게 바로 돌풍 세트. 뭐야 저거.
이게 바로 강화.
근데 미드 차이가 심하네요. 꽁킬이 들어왔습니다. 개꿀? 그리고 지금 돌풍 세트의 진가가 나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죠. 이게 바로 점멸 돌풍 궁입니다. 장점은 재밌어요. 그리고 위기에 몰린 모데카이저. 그때 세트가 등장합니다.
먹었어, 일단 먹었어. 일단 먹어도 죽을 것 같아. 잠깐만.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는데요.
안 되지, 새끼야.
아, 세트의 등장으로 인해서 이득을 봤네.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제 캐리입니다. 근데 야스오가 존나 세네요. 그리고 이후에 야스오가 무리를 하고
와, 진짜 헬창.
또 무리를 하고
나이스.
그 야스오의 무리 덕분에 한타를 이겼습니다.
좋았어.
와, 미댕이랑 사람 새끼도 아니다.
내가 방금 뭘 본 거지? 으, 개불이 봤습니다. 이를 다시 만나지 말자. 그래도 게임은 포기할 수 없죠. 그리고 아직 저희 팀엔 저라는 희망이 남아있습니다.
또 인기 하는 거 됐다.
뭐, 씨, 이게 뭐야?
와, 뭐야?
팀에 개불이 두 명이나 있었어. 그리고 그 뒤로 그래도 포기할 순 없죠. 방금 장면도 돌풍 세트의 장점입니다. 재밌어 보이죠? 재밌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그거 말고 분색 있을 건데 닥치고 한번 쓰세요. 끝.